함께 성장하는 유튜브 채널 용돈TV의 실투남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휴가 끝났습니다. 네, 연휴가 끝나고 다시 시작한 우리나라 증시 굉장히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오늘은 조금은 마음 편히 보고 계실 것 같은데요. 자, 이럴 때일수록 긴장을 늦추지 말고 우리가 공부를 해야 됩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기업은 카카오입니다. 카카오. 국민 주식이 되었죠? 그리고 국민적으로 가장 이 실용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높은 점수를 줘야 되는 기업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어요. 우리나라 국민 중에 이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 중 어림짐작으로 제 기준으로 봤을 때 열의 9분은 이 카카오 플랫폼을 아마 사용하고 계실 것 같은데 굉장히 많습니다. 뭐 카카오톡, 그죠? 카카오톡, 또 뱅크, 그죠? 뭐 페이, 그 다음에 그 택시 불러주는 것도 요새 많이 하고, 그 다음 증권도 있고, 그 다음 뭐 게임도 있고, 기타 등등 정말로 우리 실생활에 엄청나게 빠르고 깊숙하게 그리고 광범위하게 들어온 기업이 아마 카카오가 아닌가 싶어요. 그죠? 자, 이런 카카오가 최근에 굉장히 근 1년 동안 시장의 핫한 지금 섹터와 핫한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그런데 전제 조건을 뭐로 했습니까? 바로 근 1년 동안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자, 예전에 2015, 16, 17, 18, 19년도까지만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카카오는요, 그렇게 시장에서 매매를 하기에는 매력적인 기업은 아니었어요. 하지만 코로나19가 터지고 나서부터 이 기업이 엄청난 특혜를 받게 됐죠. 뭐 이 기업뿐만 아니고 네이버도 마찬가지죠. 그러면서 최근 1년 동안입니다. 1년 동안 가장 강한, 시장에서 가장 강한 관심을 받았던 종목이기도 해요. 자, 그러면 과거에 수년 동안 시장에서 관심을 못 받았던 이유를 먼저 체크를 해야 되겠죠? Why? 아니, 그렇게 많이 우리 실생활에 도움을 주는데 왜 그랬을까? 진짜 많이 안 움직였네? 아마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이때는 왜 그랬냐면요, 사업의 확장기 영역이었어요. 사업의 확장기 영역. 이게 무슨 이야기냐? 지금의 카카오 플랫폼이 있기까지 이 수년 동안 많은 발전을 했었던 거예요. 실질적으로 실적은 좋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기간 동안 우리가 알고 있는 방금 말했던 뭐였죠? 카카오뱅크, 카카오게임즈, 카카오택시, 뭐 카카오페이 여러 가지 플랫폼들을 공격적으로 다양한 방법으로 사업을 진행시켰던 과정이었어요.
자, 좋은 플랫폼들이 많이 나왔지만 카카오가 그동안 시장에서 관심을 받지 못했던 것은 실적에 대한 부진. 그래, 저 기업 여러 가지를 하는 건 알겠는데 실질적으로 돈을 벌어들일 수 있는 구조가 아니지 않나? 저도 그 말에 공감을 했습니다. 우리가 카카오톡도 무료로 쓰고 사실, 그죠? 카카오택시도 뭐 일정 부분 수수료를 내지만 그렇게 또 부담이 되지 않는, 뭐 뱅크도 증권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어느 부분에서 지금 폭발적인 이 실적이 나오기 시작했냐면요. 이렇게 넓게 펼쳐진 플랫폼들 있죠. 그죠? 뭐 카카오톡도 있을 수 있고, 뱅크도 있을 수 있고, 게임도 있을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플랫폼들이 이제 다들 각자 자리를 잡혔잖아요. 이제 여기다가 광고를 하기 시작합니다. 네, 광고를 삽입하기 시작했어요. 모든 플랫폼을 통해서 광고 서비스를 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 광고 서비스에서 지금 엄청난 대박이 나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도 생각해 보세요. 카카오톡을 쓰는 사람이 한두 명입니까? 아니죠. 대부분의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다 카카오톡을 쓰는데 거기에 광고를 낸다? 당연히 효과를 볼 수밖에 없죠. 그죠? 그 효과를 본 기업들은 그 광고 비용이 얼마가 됐던지 간에 공격적으로 더 하고 싶어 할 거고요. 특히 카카오톡뿐만이겠습니까? 카카오톡에 광고를 하게 되면 카카오 그룹 전반적인, 그죠? 모든 플랫폼을 통해서 광고가 가능하니까 광고를 원하는 기업들에게는 이 카카오 플랫폼은 정말로 최적의 수단일 수밖에 없습니다. 쉽게 접근할 수 있죠. 쉽게 소통하고 공유할 수 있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코로나19라고 하는 이 시기적인 부분과 맞물려서 실적도 성장하고 상승 모멘텀도 굉장히 강하고, 대신 여기서 가장 부담스러웠던 거 하나가 있었죠. 바로 이 주가였습니다. 자, 주가. 근데 이 주가를 액면분할이라고 하는 제도로 지금 개선을 한다 그러죠. 액면분할. 자, 액면가액이 500원이었던 주가를 100원으로 낮춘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요. 가격은 5분의 1 수준으로 낮추고, 그죠? 주식수는 5배 늘리겠다는 거. 그러니까 주식수는 많아지는데 주식 한 주의 가격이 낮아지니까 전체 큰 틀에서는 동일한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나누냐? 자, 바로 유동성 때문입니다. 유동성의 강한 힘, 우리가 코로나19 터지고 시장 올라올 때 제대로 느꼈죠? 아, 유동성 장세가 정말 무섭구나. 정말 강하구나.
자, 그걸 느꼈죠. 자, 카카오가 한 주에 50만원에 육박하니까 사고 싶어도 못 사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게 5분의 1로 만약에 줄은다고 쳐봐요. 그럼 10만원이에요. 10만원도 물론 비싸지만 50만원보다 많이 저렴해지죠. 그러면 사고 싶었는데 사지 못했던 분들이 강한 매수를 할 가능성 충분하다. 그러니 액면 분할은 카카오의 호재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대신에 과거 사례들을 좀 보면 삼성전자도 액면 분할하고 당일날엔 조금은 강세였지만 그 이후에는 수개월 동안 횡보였어요. 네, 수개월 동안 횡보. 자, 잘 볼게요. 박스권에 흘러갈 때 지금 이 액면 분할을 한 것이 아니고요. 바닥권 대비 거의 뭐 5배 오른 상태에서 액면 분할을 한 거잖아요. 물론 가격이 싸지면 사고 싶어하는 그러한 분들도 있지만 반대로 이제는 그러면 그죠? 수급의 꼬임이라든지 여러 가지 돌발 변수가 생길 수도 있으니 지금부터 수익 실현을 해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무조건 한 주당 주가의 가격이 낮아지니까 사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있는 게 아니고, 이제는 많은 투자자분들이 또 사고 팔고 할 가능성이 높으니 그러한 리스크를 감수하고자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을 팔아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단기적으로는 호재이지만 하루 이틀 정도 호재이지만 차익 매도 물량이 충분히 나올 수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 자, 그럼 뭘 해야 된다? 첫 번째, 액분 첫날에는 붙지 않는다. 그죠? 액분 첫날은 거래하지 않는다. 두 번째, 조정을 기다린다. 네, 조정을 기다린다. 그리고 세 번째, 조정 시 분할 매수한다. 이 전략을 가는 게 훨씬 좋습니다. 아셨죠? 자, 분할 매수를 생각하는 가격대는요, 제가 실질적으로 오늘 영상보다는요, 이 액분 이후에 가격 흐름을 보면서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